반갑습니다. 민쌤입니다. 며칠 전에 유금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게 반응이 그래도 조금 있어서 이번에는 술토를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용은 좋은데 왜 조회수가 없냐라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회수나 구독자 수에 돈을 쓰지를 않습니다. 돌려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조회수에 돈을 쓰질 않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뭐 볼 때도 있고 그런데 다 그건 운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안 봐도 상관이 없고, 근데 저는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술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술토라는 글자는 병화라는 화기운이 입묘가 되어서 술중의 정화의 모습으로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토는 화기운을 지키는 것이고, 진토라는 것은 술을 입묘시켜서 술을 지키는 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건조한 토죠. 예, 술 중에 정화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건조하다. 그리고 계술자라는 것은 뭘 지킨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예, 화기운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토극수를 잘한다. 왜냐하면 수라는 것은 이제 불을 끌려고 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술토는 이제 화를 지키려면 토극수를 가장 잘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토극수를 가장 잘하는 토가 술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술의 천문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술토도 이제 내부적인 기운이고 해수도 육음이기 때문에 내부적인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정신적인 거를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종교 철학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틀린 말은 아닌데, 사실은 해수가 있는데 술이 오면은 술의 천문이라기보다 그냥 토극수예요, 토극수. 예. 그걸 한다라는 것은 이제 해수의 쓰임을 발생을 시킨다라고 봐야 되겠죠. 사람들 착각을 하는데 극이라는 건 쓰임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극이라는 것은 뭐 극을 해가지고 뭐 죽이고 이런 게 아니고 오히려 설기가 되는 게 더 나쁘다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어쨌든 술토는 이제 화기운을 보호하고 이제 해수를 토극수를 가장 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기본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개는 지키는 것이다. 그럼 굉장히 보수적인 이제 사람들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만약에 술토를 깔고 있다라면은 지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을 지킨다, 뭐 내 회사를 지킨다, 하여튼 모든 지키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진토는 굉장히 외부를 뜻하고 술토는 내부를 뜻합니다. 그리고 제가 언급을 했듯이 토극수를 가장 잘하는 토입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미토는 뭐냐고 질문할 수가 있어요.
해수가 오면 반합이 되고 뭐 합 비슷하게 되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미토는 해수를 토극수로 하는 게 아니라 뭐 배신자 비슷하게 해미랑 붙어 먹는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예. 어쨌든 수로부터 화를 보호한다, 지킨다, 토극수를 잘한다 이런 게 기의 키포인트입니다. 예. 미토는 토극수를 할 마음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보수성을 뜻한다. 그리고 삼합을 하죠. 오화랑 삼합을 합니다. 오화랑. 술이 있는데 오화가 삼합을 하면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술토가 오화랑 합을 해서 화기운으로 따라간다라는 말은 나는 술토 역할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예. 너무 간단한 논리 아니겠습니까? 삼합이 돼서 화기운이 강해진다라고 볼 게 아니라 술이 있는데 오화가 술토가 오화를 따라가서 화로 변질이 된다라고 봐. 배신을 한다. 이렇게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면 쉬운데 너무 어렵게 설명을 하니까 이제 공부가 어려운 겁니다. 예. 책을 봐서 공부가 되는 사람이 있고 귀에 쏙쏙 들어와서 공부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느껴서 공부가 되는 사람이 있고 인성이 가득하다고 해서 책을 펼쳐놓고 책을 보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자기한테 맞는 공부 방식들이 있는데 그걸 찾아서 하시면 돼요. 뭐 유튜브에 도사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유료로 이제 뭐 이렇게 올려서 보는 그런 게 있는데 공부할 시간, 책을 펼쳐서 공부할 시간이 없는 분들은 들어서 머릿속에 집어넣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입니다. 책을 본다는 것만이 방법은 아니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 술토라는 것은 토극수를 잘하고 화기운을 보존하고 지키고 그런 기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진일주가 있고 병술일주가 있다고 했을 때 병진일주는 굉장히 외향적인 사람이고 병술일주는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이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병진일주 술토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외부 지향적인 사람인데 내향적인 사람으로 바뀌거나 혹은 내부적인 활동으로 바뀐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병술일주가 진술충으로 진토가 들어오면은 원래는 굉장히 이제 내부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인데 내부적인 성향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여러 가지로 통면이 다 쓰이는데 바깥에 나가서 영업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외부 지향적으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내부 활동에서 외부 활동으로 바뀌고 외부 활동에서 내부 활동으로 바뀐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됩니다. 예. 간단합니다. 갑진일주가 있고 갑술일주가 있었다고 했을 때 <clears throat> 갑진일주는 굉장히 오지랖이 넓고 투자를 여러 군데 하고 뭐 분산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갑술일주는 원금 보장형이 되는 곳에 투자를 하려고 들겠죠. 그리고 뭐 적금을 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 원금이 훼손이 안 되는 거에 집중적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들겠죠. 그게 갑진일주와의 차이점이겠죠. 그리고 무진일주와 무술일주의 차이점이 뭐냐? 무진일주는 굉장히 허풍이 심하겠죠. 뭐 돈 10,000원도 없으면서 100억, 200억을 얘기를 하고, 무술일주는 자기 마음을 숨기려고 들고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이다라고 해요. 허풍쟁이와 허풍을 떨지 않는다라는 거는 차이가 들어가겠죠. 토라는 것은 이제 있어 보이려고 애를 쓴다라는 것이, 무진일주는 있어 보이려고 애를 쓰고 굉장히 명예지향적이고 이런데, 그런데 반면에 무술일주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물론 요런 무술일주도 진토가 오거나 오화가 오면 또 달라지겠죠. 이런 식으로 통변할 때 다 이런 식으로 쓰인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제 영상을 뭐 이렇게 봐주시는 분 50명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이제 저를 이제 믿고 따라주고 이렇게 제 영상을 이제 좋아해 주는 분 50분 정도 있는 걸로 저는 파악이 됩니다. 예. 요분들 너무 감사하고, 항상 고정적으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제가 이제 뭐 부귀영화님이라든지 나탈리님이라든지 비롯해가지고 뭐 고정적으로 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분들 보고 이제 제가 가야 되겠죠. 저는 다른 유튜버 선생님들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쓸데없는 넋두리가 없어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제가 시간이 없다라기보다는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 입이 아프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엑기스를 알려준다고 한다고 해도 이런 상담을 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엑기스를 알려준다고 한다 하더라도 못 써먹는 사람은 못 써먹어요. 예. 그게 이제 운이 작용을 하는 건데, 들어서 이제 내 것이 된다라면은 이제 그게 큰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뭐, 중요한 키포인트라든지 뭐 이런 거 제가 알려드린다 한들 못 써먹는 분들은 못 써먹게 돼 있어요. 예. 어쨌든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책을 봐서 공부를 돼서 되는 분들은 책을 보면 되고, 그냥 귀에 내가 꽂혀서 귀로 들어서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낫다. 그러면 그런 공부 방법들을 찾아서 하시면 돼요. 무조건 책만 판다고 해서 답은 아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사주에 술토가 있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